네, 그래도 어제 긴꼬리 한 10, 네, 제일 큰 게 30. 어제 고기가 안 되더라고요. 물이 업황이어가지고. 빵빵! <laughs> 빵빵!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여기는 마라도입니다. 아니요, 아직 안 올라와요. 이제 한 5번 던졌나? 이제 컬러 바꾸면서 이제 지금 패턴 찾는 중입니다. 지금 수온이 며칠째 떨어지고 있어가지고 벵에는 한 2, 3일 있어야 될 것 같고, 벵에는 한 오늘은 좀 이제 일단 오후에 밤낚시, 해창낚시 좀 해보고 그럴 생각입니다. 어제 소리 이빠이 모도 아까 종철이 형이랑 여기 민박 사장님이랑 짬뽕 한 그릇 먹으면서 소맥 한잔 했는데 들어가네요. <laughs> 이번 일정 동안 북풍이 계속 불어가지고 낚시를 뭐 살래덕, 장시덕 아니면 저 밑에 홍암여 인근이나 그쪽에서 할 것 같아요. 기상이 좀 안 좋아가지고 뭐 선상이나 아니면 저 쌍녀나 이런 데는 못 가고요. 팔망당도 못 들어가고 좀 남쪽으로 내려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완전 한 80m 뒷바람 태워가지고 80m 이상 던져서 하고는 있는데 아직까진 이렇다 할 입질은 없네요.
전혀 따라오는 것도 안 보이고 반팔 입고 이 땡겨서 이러고 있습니다. 아까 구름 져가지고 뭐 안 입고 왔는데 아, 가야 되나 싶네요. 마라도의 이동수단 전기 오토바이 다들 아시죠? <laughs> 한 번 보고 계신가? <laughs> 아, drive <laughs> view. <laughs> 잠깐만요. Drive view. 선착장은 역시 자리덕. 여기 자리덕 선착장은 조류가 우측으로 빠질 때, 그러니까 들물일 때 만조 전후에서 우측에 던지면, 이쪽에 던지면 잘 된답니다. 바람 빠져요. 뒤쪽에 봐야겠네요. 이마에 던져도 반응 없으면 없는 거 너울 안 치겠죠. 안녕하세요. <laughs> 현재 여기는 마라도입니다. <laughs> 국토의 최남단 마라도입니다. 맞바람에 노을에 맞조류에 지금 입질 구분하기가 쉽지 않네요. 아, 여기는 이 자리는 들물에 잘 되는 데인데 왔습니다. 왔습니다. <laughs> 히트. 아, 나이스. <laughs> 에이. <laughs> 아이고야. <laughs> 한 마리 했습니다. <laughs> 계란이네, 계란. 아, 감자쯤 되겠네요. 아! 야, 니 살려줄라 했는데. <laughs> 살려줄라 했는데. <laughs> 아, 살려줄라 했는데 먹물 싸서 못 보내주겠습니다, 이거. <laughs> 요만합니다. 살려주시는 미덕도 바로 살리겠습니다. <laughs> 방생. 잘가.
보내줬습니다. <laughs> 더 큰 거 잡아야죠, 그죠? 형님들, 이제 해창에 낚시 가보려고 합니다. 하루 종일 2시간만 기다렸습니다. 아까 오징어도 좀 하고 문의를 하는데 낮에 하니까 감자밖에 안 올라오네요. 아까 돌도 약간 좀 하고 있었는데 손바닥만한 벤치가 너무 올라와요. 8마리 있습니다. 8마리. 그래서 다 방생해주고 이제 벵에돔 하러 가야죠. 해창 낚시하러 나왔습니다. 네, 벵에 낚시. 아까 돌돔을 좀 했는데 벤치가 한 20 초반 되는 요런 거 있지 않습니까? 그런 것만 8마리 방생해주고 왔습니다. 한번 보고. 포인트, 네, 살래덕입니다. 그릴이 이쁘게 머리 띄고 꼬리 띄고 이렇게 달아서 하겠습니다. 한 40m 그냥 날아가네요. 뒷바람이라. 바로 왔는데. <laughs> 바로 왔는데. 와, 뭐 건드네요. 저기 지금 고기 막 뛰거든요. 피라스 들어와 있나? 아, 두 번째 캐스팅이네요. 왔다! <laughs> 잔발인데. <laughs> 잔발이네요. 아이고, 잡아분리해야겠다. 범돔. <laughs> 원줄 후 가져가네요. 범돔입니다. 큰일 났네, 오늘. 범돔이 또 올라오네요. 현미밥을 때려야겠다.
와, 던지자마자 원줄 가져가요, 지금. 지금 수온이, 아, 복어구나. 아닌데? 흰꼬리다. 왔다. 근데 뭔지 작아요, 작아요. 꽤 힘쓰는데? 역시 뱅에네. 뱅에입니다. 오늘 타자가겠는데요? 아, 씨알이 아쉽다, 씨알이. 요런 게 나오네, 요런 게. 긴꼬리벵에돔. 마라도 사이즈가 아닌데. 마라도 사이즈가 아닌데. 예상이 맞다면 밑밥 치기 전에 바로 왔다. 사이즈 좋고요. 아, 바뀌었다. 아닌데. 박았다. 예상 딱 들어맞네. 지금 오늘 밑밥 칠 필요도 없어요, 지금. 고기 보글보글합니다, 지금. 아쉽. 아직 달려있어요. <laughs> 지금 뱅에들이 착수 소리만 듣고도 바로 뜨거든요. 그래서 그냥 찌만 딱 떨어뜨려가지고 뒷줄 바로 잡았어요. 그러니까 두둑 하거든요. 근데 이럴 때 무는 고기가 제일 크대요. 보통 그 군집 속에서. 아, 아쉽다. 다시 한번 똑같은 패턴으로. 아, 미치겠네. 착수와 동시에 건드네요, 미끼를. 와. 긴 한데 이 낚시가 하고 싶어가지고. 아, 먹고 갔다.
그렇지. 이게 뱅에지. 이게 뱅에지. 야, 엄청 약았다. 일단 벤치 한 마리 잡아볼까요? <laughs> 벤치 잡아야지 하니까 바로 올라오네. <laughs> 그리고 한 방, 이러면 4, 2, 줄 잡고. 오, 아따. <laughs> 아, 재밌네 오늘. <laughs> 긴꼬리 지금 당금 나와요? 그러면 어디로 쳐야 되나? 밑밥 치고 15초 카운트하고 8, 3, 4, 밑밥 뒤쪽으로 내려서 기다려보겠습니다. 자, <laughs> 던지면 물어, 던지면. <laughs> 다음에 났다? 어이구야. <laughs> 긴꼬리. 고기 잘 나온대요. <laughs> 뱅이 잘 나옵니다. 던지면 나옵니다. <laughs> 말 그대로.
야, 이건 조금 낫다. 안녕. 또 긴 꼬리. <laughs> 점점 굵어집니다. 와, 목어의 히라스가, 아, 와, 와.